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양반다리를 하고 있죠. 양반다리를 하고 있지만 오른쪽 다리가 발바닥이 전체적으로 다 보이게끔 양반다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틀어진 골반을 교정하는 운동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한번 따라 해보실게요. 자, 이때 열중샷. 왼쪽 다리는 밑으로, 오른쪽 다리는 반드시 발바닥이 다 보여야 됩니다. 열중샷하고 머리를 땅에 내려놓습니다. 아빠들 군대 갔을 때 머리 박아 많이 하셨죠? 열중샷에서 머리를 땅에 내려놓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올라오실 때, 내려갈 때 오른쪽 골반이 당긴다, 왼쪽 골반이 당긴다 하는 쪽이 틀어져 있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오른쪽 다리를 한번 하셨다가 다시 다리를 바꿔 놓습니다. 왼쪽 다리가 다 보이도록 올라와서 다시 열중샷 해서 머리 내려놓습니다. 자, 내려놓을 때 1초, 2초, 3초, 4초, 5초 이렇게 매일매일 반복해서 틀어진 골반을 한번 교정해 보시기 바랍니다. 허리의 통증이 완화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